안녕하세요, 노라준카입니다. 오늘도 짧고 굵고 스피드하게 도로 위의 빌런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그럼 ready action start.
왜 이러는 걸까요?
왜 그런 건지 알고 보니까 저기서 바로 불법 유턴했다고 해요. 그러느라 급정거한 거죠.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아쉽지만 금융치료 상품권 얘기는 없으셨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한참을 기다리던 차량들은 바보라서 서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얌체들 때문에 차가 갑자기 막히게 되고 갑자기 이렇게 급브레이크 밟으니까 사고가 날 수도 있죠. 실제로 뒤따라오던 싼타페가 뒤에 확 붙어서 아, 박혔구나 싶었대요. 얼마나 이런 얌체들이 많으면 바닥에 차로 변경 금지라고 떡하니 써져 있어요. 이런 얌체 운전자들에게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제보자분이 해주셨는데요. 뭘? 와, 정말 대단하죠? 편도 1차로 언덕길에서 추월하기. 처음에 갑자기 훅 들어왔을 땐 급동이겠거니 하면서 넘기셨는데 차단봉 있는 데서 추월하는 거 보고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금융치료 신고하셨다고 하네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렇게까지 하면서 빨리 가고 싶을까요? 여기 보행자 아저씨도 한심하게 쳐다보시네요.
왜 이러는 걸까요? Surprise!
지랄하고 자빠전.
방금 봤던 운전자보다 더한 인간도 있네요. 여기가 보도블록도 높은데 왜 굳이 여기서 이렇게까지 빨리 가려는 거죠? 머리가 나빠서 용감한 건지 개척정신이 강한 건지 아무튼 대단합니다. 받고 나서 바로 자기 차로로 트는 게 보입니다. 사고 현장 보면 뒷바퀴는 차선 넘어왔고 블박 차량은 옆방 당했죠. 그런데 상대 아주머니가 그냥 피해자라고 우기고만 있다고 해요. 경찰서 사고 접수도 했는데 조사관도 당연히 제보자님이 피해자인 것 같다고 했지만 우리의 아주머니만 인정을 안 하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대인 신청했다는데 후기가 도착했습니다. 사고 접수 취소해주는 조건으로 대물 대인 모두 100대 0 받으셨답니다. 말 안 통하는 아주머니 상대로 고생하셨네요. 100대 빵! 오랜만에 사이다 후기네요. 제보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6개월밖에 안 된 새 차인데 테러 당했다고 해요. 딱 봐도 술 먹고 객기 부린 것 같습니다. 경찰에 신고는 하셨다는데 워낙 어둡기도 하고 마스크 때문에 얼굴도 안 보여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른 차량 블랙박스나 주변 CCTV 활용해서 꼭 잡았으면 좋겠네요. 사람이 서 있길래 속도 줄이고 정차했더니 자기가 와서 부딪힙니다. 그리고 본넷에 기대서 폰질을 하죠. 나중에 억울한 일 생길까봐 경찰에 신고를 했더니 여자분이 블박 있는 거 보곤 그냥 가면 안 되냐고 그러셨대요. 차에는 왜 뛰어들었냐니까 남자친구 보여주려고 그랬다고 하더니 몇 분 후 다시 물어보니까 일부러 박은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뛰어든 거라고 했답니다. 뭐 말이 앞뒤가 잘 안 맞는데 이때 워낙 만취 상태였다고 해요. 진짜 블랙박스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것 같습니다.
Move it!
Go, go, go! Go, go, go! Go, go, go!
존나 카리스마 있어.
밥은 먹고 다니냐?
아직 한 발 남았다.
와, 도대체 트럭 몇 대가 위반한 거죠? 제보자분이 룸밀러 보다가 볼보 트럭은 뒤에서 박는 줄 알고 놀라셨다고 해요. 이런 건 못 참죠? 번호 나온 볼보와 마이티 각각 상품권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레이가 대우회전하다 사고 낼 뻔했죠. 차가 오던 말던 왜 2차로까지 한 번에 들어오는 건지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네, 앞에서 차량 한 대가 중침 역주행을 시작하죠. 또 한 대가 역주행하네요. 이어서 또 한 대가 역주행하고요. 이제 끝났겠죠? 어이구, 그럴리가. 또 한 대가 갑니다. 오리들처럼 줄줄이 가네요. 제보자분께서 전부 신고해 주셨다고 합니다. 오토바이가 신호 위반하고 갑자기 튀어나왔는데 간신히 사고는 면했지만 정말 위험할 뻔했어요. 심지어 헬멧도 쓰지 않았죠. 사고 나면 오토바이 운전자는 크게 다칠 텐데 자동차 운전자는 무슨 죄입니까? 잠깐, 좋아요 누르고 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